팔월 칠일 금요일 오늘의 큐티 아가서 육 장입니다. 여인들 가운데서도 빼어나게 아리따운 여인아, 너의 임이 간 곳이 어디냐? 너의 임이 간 곳이 어딘지 우리가 함께 임을 찾아 나서자. 나의 임은 자기의 동산, 향기 가득한 꽃밭으로 내려가서 그 동산에서 양떼를 치면서 나리꽃을 꺾고 있겠지. 나는 임의 것, 임은 나의 것, 임은 나리꽃밭에서 양을 치네. 나의 사랑 그대는 디르사처럼 어여쁘고 예루살렘처럼 곱고 깃발을 앞세운 군대처럼 장엄하구나. 그대의 눈이 나를 사로잡았으니 그대의 눈을 나에게서 돌려다오. 그대의 머리채는 길르앗 비탈을 내려오는 염소떼 같구나. 그대의 이는 털 깎으려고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이 희구나. 저마다 짝이 맞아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 그대의 볼은 반으로 쪼개어 놓은 석류 같구나. 왕비가 예순 명이요 후궁이 여든 명이요 궁녀도 수없이 많다마는 나의 비둘기 온전한 나의 사랑은 오직 하나뿐, 어머니의 외동딸, 그를 낳은 어머니가 귀엽게 기른 딸. 아가씨들이 그를 보고 복되다 하고 왕비들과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이 여인이 누, 누구인가? 새벽처럼 밝고 보름달처럼 훤하고 해처럼 눈부시고 깃발을 앞세운 군대처럼 장엄하구나. 골짜기에서 돋는 움들을 보려고 포도나무 꽃이 피었는지 석류나무 꽃송이들이 망울 졌는지 살펴보려고 나는 호두나무 숲으로 내려갔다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는 어느덧 나의 마음이 시키는 대로 왕자들이 타는 병거에 올라앉아 있네. 술람미의 아가씨야, 돌아오너라, 돌아오너라. 눈부신 너의 모습을 우리가 좀 볼 수 있게 돌아오너라, 돌아오너라. 술람미의 아가씨야, 그대들은 어찌하여 마하나임 춤마당에서 춤추는 술람미의 아가씨를 보려 하는가? 아멘. 오늘의 큐티 기억할 말씀은 아가서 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나는 임의 것, 임은 나의 것, 임은 나리 꽃밭에서 양을 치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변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믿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 믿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불행한 것은 사랑이 없어서가 아니라 영원히 사랑할 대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찾는 사랑의 대상은 다 변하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변함이 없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자식을 사랑한다 해도 그 사랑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자식을 놓고 먼저 떠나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살아있을 때나 혹은 천국에 가서도 늘 함께 하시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받고 있기에 우리는 중요한 사람입니다. 사랑했기에 그렇게 비싼 대가를 지불하셨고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주님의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변치 않고 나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눈을 돌리고 있어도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 치우칠 때도 주님은 항상 우리 옆에 계셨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과 항상 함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